안녕하세요. 저는 회사의 비서로 근무하다가 다니는 거래처 사장님과 사랑에 빠져 결혼을 했습니다. 제 남편을 저하고 나이 차이가 열다섯 살 차이가 나요. 그런데 남편도 막내라 위로 누나가 있는데 남편은과는 열 살 저랑은 스물다섯 살 차이가 나네요. 시누이가 거의 엄마뻘이죠. 실제로 저희 엄마랑 동갑이기도 해요. 시누이는 결혼 안 하신 골드미스로 미국에서 오래 유학해 재작년쯤 한국에 들어와 자기 사업 일구셨대요. 남편은 누나에 대해 늘 엄마 같은 누나라며 좀 성격이 드세지만 좋은 사람이라고 잘 지냈으면 좋겠다고 당부했습니다. 저도 그러려고 있는데 신우님 처음부터 쉽지 않더라고요. 첫 만남부터 노처녀 히스테리 팍팍. 남편 집에 갔을 땐 전 진짜로 누님이 시어머니인 줄 알았네요. 친정 부모님 이혼하셨다면서? 그런 가정 환경에서 뭘 보고 배운 게 있나? 배우지 못했으면 집안이라도 좋던지 재산이라도 좀 있던지 어린 나이 하나 믿고 한미천잡을 속셈으로 내 동생한테 시집 오는 건 설마 아니겠지? 라는 인격 모독적인 말까지. 절 뭘 보시고 저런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셨던 걸까요? 저희 친정 부모님 이혼하셨습니다. 엄마는 저와 동생을 데리고 새 가정을 꾸렸고 친아빠하고는 자주 만나지 못하지만 연락은 꾸준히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사정을 아신 신우님께선 솔직함을 가장한 무례함으로 막말부터 날리시더라고요. 남편이 중간에 누나를 말리기는 했지만 누나에게 꼼짝 못하는 것 같았어요. 그저 어린 며느리 예쁘다 하시는 팔십 세 시어머니와는 달리 실질적으로 제가 상대해야 하는 사람이 되었죠. 결혼을 하고서부터 시누이의 실질적인 간섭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하다못해 부부관계까지 참견을 하네요. 내 동생이 나이가 많으니 밤에 제게 너무 달려들지 말래요. 자기 동생 기빨린다고요? 아니 결혼도 안 하신 분이 어찌나 결혼 생리에 대해 빠삭한 신지 결혼을 글로 익히셨나 봐요. 아마도 시누이 눈에는 제가 남편 재산이나 노리고 결혼한 꽃뱀처럼 보였나 봅니다. 답답한 건 남편 역시 시누이에게 꼼짝 못하며 시키는 대로 하는 게 아니겠어요? 남편은 마마보이가 아닌 시스터보이였습니다. 심지어 시누이에게 저희 집 비번까지 공유한 거 있죠. 시누이는 관리를 잘해서 오십 대 치고는 젊어 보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제 나이 어디 가겠어요. 잘 봐야 사십 대 중반인데 본인은 남들이 자기 삼십 대 정도로 본다 합니다. 그러니 주변에 괜찮은 남자 있으면 자기한테 소개하라는 듯 은근히 푸시를 넣으셨네요. 결혼 생각은 갖고 계셨나요? 제가 비서로 근무해서 주변에 괜찮으신 분들 좀 많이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시누이 연령에 맞춰 찾자니 다 돌싱이거나 사별하신 분밖에 없으시더라고요. 시누이께 있게 사정 말씀드렸다가 날벼락 맞았네요. 너 지금 나 무시하니? 내가 처녀인데 총각을 만나야지 재취자리라니 기가 막힌 녀석원. 그리고 남자가 오십 대면 내일 모레 환갑인데 나더러 결혼해서 지금 남자 수벌이나 들라 이거야?
얘기인 즉슨 본인보다 어린 남자를 소개라는 얘긴데 자칫 잘못하다 또 말 들을 것 같아서 아예 카톡을 보여주며 어떤 분이 괜찮냐 했습니다. 카톡을 쭉 보다가 어느 한 사람에 콕 찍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은 제 대학교 선배였습니다. 저보다 두 살 정도가 더 많은 이십 대였어요. 저는 남자 쪽이 이십 대에 안 된다고 말할 수가 없어 그냥 여자친구가 있다고 둘러댔는데 하필 선배가 또 카톡 문구에 외롭다 요렇게 써놓은 걸 또 봐서 난리를 치는 통에 정말 곤란해지더라고요. 거기다 남편은 한술 더 뜨셔요. 우리 누나 진짜 밖에 나가면 삼십 대로 봐. 남자도 스물아홉 살이면 내일 모레 삼십인데 액면가로 몇 살 차이 안 나면 한번 소개해보면 어때? 장난하시나요? 딱 봐도 엄마와 아들로 보일 텐데 실제 나이도 스물두 살 차이로 엄마뻘이고요. 저는 치이다 못해 결국 선배한테 제 사정을 솔직하게 얘기해서 한 번만 만나 달라고 했어요. 나중에 밥을 사겠다고요. 다행히 선배는 절 이해해주고 알겠다며 시누이를 만나기로 했죠. 그런데 소개팅 당일날 저희 집 밖에서 분노에 도어락 누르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아니나 다를까 바로 시누이였습니다. 남자 소개받는다고 화장이며 옷이며 참으로 빡세게 꾸미셨더라고요. 얼굴도 필러인지 보톡스를 맞았는데 다른 때보다 빵빵한 게 가까이서 보니 부담스러울 지경이었습니다. 짜증나 세상에 넌 어쩜 그런 사람을 나에게 소개시켜줬냐? 세상에 그놈이 나에게 뭐라고 그랬는 줄 알아? 나더러 할머니래. 진짜 내가 어딜 봐서 기가 막혀 정말. 전 그날 종일 시누이에게 불풀이를 당하면서 시달려야 했네요. 나중에 선배한테 자초지종을 들어보니 자기가 약속 장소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사진과는 다르다 할머니가 와서 할머니 죄송해요. 여기 자리 있어요 라고 말을 했다고 하는데 그 말이 도화선이 된 거죠. 하긴 시누이의 사진이 유난히 보샵이 많이 되어 있어서 충분히 몰라볼 수 있었을 겁니다. 시누이는 할머니 소리에 선배에게 온갖 성질과 행패를 부린 뒤 저한테 이 차로 찾아왔던 겁니다. 제가 무슨 동네북도 아니고 저도 화가 나 더 이상 시누이와 상종하지 않으리라 다짐했습니다. 그 이후로 전 시누이를 피해 다녔어요. 똥이 더러워서 피하지 무서워서 피하겠나 싶어서요. 신혼집 비번도 당연히 바꿔버렸고 연락도 고의로 안 받았어요. 남편이 어느 날 저한테 화를 내더라고요. 당신은 우리 누나가 그렇게 싫어? 내게 엄마 같은 누나라고 했잖아. 당시 누나를 피해서 우리 누나 얼마나 상처받았는 줄 알아? 그 자존심 강한 사람이 나한테 울면서 당신이 한짓다 얘기하는데 얼마나 내가 가슴이 아프던지 헐 소리가 나더군요. 남편 하나 믿고 시집 왔는데 어떻게 사사건건 누나 편만 될 수 있죠.
전도 남편이 실망스럽기도 하고 속상한 나머지 더 이상 말 않고 집을 나와버렸습니다. 마침 친정엄마가 친구분들이랑 여행 가셔서 간만에 친정아빠를 찾아뵈었어요. 저희 친정아빠는 치킨집을 운영하시고 계셔서 가게로 갔어요. 아빠가 절 반갑게 맞아주시며 튀겨주신 치킨을 먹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빠 앞에서 펑펑 울었네요. 아빠가 어느 때보다 힘이 되었습니다. 아빠는 저를 좋은 말로 설득해서 집까지 바래다 주셨어요. 본인이 이혼을 하셨으니 딸이라도 잘 살았음 하시는 마음이었겠죠. 그런데 그 앞에서 시누이를 만났네요. 친정아빠를 본 시누이의 표정이 근데 좀 이상하더라고요. 결혼식 때는 새아버지가 자리에 앉아있기 때문에 두 분은 처음 본 것이 맞았습니다. 저는 얼른 두 분을 소개해드렸어요. 형님, 저희 친정아빠요. 아빠 여기 우리 시누이 되는 형님이셔. 안녕하세요. 저희 아이 친정아빠 되는 사람입니다. 우리 애가 좀 아직은 어리고 부족해서 잘 좀 부탁드립니다. 아빠가 시누이한테 인사드리자 시누이는 갑자기 좋은 표정으로 제게 친한 척을 해야 돼요. 아빠가 가신 후 시누이는 저희 집으로 같이 들어와 제게 난데없이 사과를 하더라고요. 미안해, 올케. 내 변덕 때문에 여태 맘 많이 상했지? 아, 나도 나이가 오십이다 보니 노처녀 히스테리인가봐. 다 늙어서 주책이지. 우리 올케 이렇게 여리고 예쁜데 이제부터 올케한테 잘할게. 시누이에게 이런 따뜻한 말을 들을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네요. 전 얼떨결에 사과를 받았고 남편은 훈훈한 광경에 기분 좋은 미소를 띠고 누나를 이해해줘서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몰랐어요. 시누이의 음흉한 속내. 몸매 관리에 철저했던 시누이가 어느 날부터 조금씩 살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표정도 전보다 여유 있어졌고 좋아졌죠. 제기는 정말이지 지나칠 정도로 잘했습니다. 항상 절 챙겨주고 보듬어주고 남편한테도 저한테 잘하라고 어디서 저렇게 예쁘고 어린 여자 만나냐며 항상 절 지켜 세워주셨습니다. 피부과에 같이 가서 관리랑 마사지도 받게 해주고 백화점에서 옷이며 가방이며 구두며 제게 아낌없이 해주더라고요. 그러다가 직원 한 사람이 어머 어머님이랑 따님이 같이 쇼핑하는 모습이 너무 이뻐 보여요. 어머님 닮으셔서 딸이 미인이신가 봐요. 이렇게 입에 발린 말을 하자 전 예전 소개팅 때가 생각나 또 신우가 난리치진 않을까 뜨악했습니다. 근데 오히려 시누이 제 손을 잡고 그지? 우리 딸 너무 예쁘죠? 진짜로 엄마인 절 닮아서 그런가 봐요 하는데 이게 뭔 일이고 싶었네요. 그렇게 어려 보이려고 바라킨 시누이가 제 엄마 소리를 들었는데도 좋아하고 이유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구박만 하던 시누이가 절 예뻐해주니 마냥 고맙더라고요. 이쯤 되니 저 역시 시누이에게 지난 악감정을 털고 잘하기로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 인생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일이 찾아왔네요.
시누이가 갑자기 집이 결혼할 사람을 데려오겠다고 하더라고요. 저와 남편 시어머니는 처음엔 놀랐지만 드디어 시누이도 제 짝을 만났다는 소식에 기뻐하고 축하했습니다. 연애를 해서 사랑을 많이 받으니 마음이 넉넉해서 저한테도 잘해주셨나 보라고 생각이 들었네요. 저는 형님의 그분을 대접하기 위해 온갖 비싼 재료를 사다가 요리 솜씨를 발휘하여 크게 한상 차려드리기로 했습니다. 바쁘게 움직이고 있을 때 도어락이 울리고 시누이 기척이 들렸어요. 저는 인사드리기 위해 부엌에서 급하게 뛰어나왔습니다. 그런데 그거 되게 웬일입니까? 시누이가 데려온 사람은 다름 아니 바로 저희 친정아버지가 아니겠어요? 아빠 왜 여기 있어? 설마가 우리 형님을 결혼하신 분이 설마 아빠? 친정아버지는 제 눈을 잘 마주치지 못하더라고요. 저는 충격적인 얼굴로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제 남편도 충격이었는지 얼이 빠진 표정이었어요. 시누이는 저와 남편 손을 꼭 잡으며 말하더군요. 미안해, 진짜 말 못해서. 나도 처음엔 올케 친정아버지인 거 알고 당황스러웠는데, 그런데 우리 자기랑 이미 우린 운명이고 사랑하는 사이가 돼버려서 이제 어쩔 수가 없게 될 수도 진심으로 축복해주라. 나도 우리 이렇게 친정엄마 노릇 잘할게. 날 엄마로 받아줬으면 좋겠어. 전 온몸이 부르르 떨려 신우를 확 밀어버리고 악을 썼습니다. 누구 맘대로요. 그럼 그렇지. 어쩐지 저한테 잘해주시더니 이런 흑심 때문에 그러셨던 거예요? 아빠 여자 볼 줄도 몰라? 내가 이 여자한테 당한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이런 여자랑 재혼을 생각해? 아니 그런 내 입장은 도대체 뭐가 되냐고? 제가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이상 이 결혼 절대 안 돼요. 저는 그대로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빠랑 형님이랑 결혼하면 꼬이는 족보는 어찌 됩니까? 이게 콩가루지 별게 콩가루냐고요? 저는 친정엄마에게 달려가 있는 사실을 다 말했습니다. 친정엄마 새아빠도 할 말을 잃더군요. 그저 한숨만 내쉬습니다. 아빠한테 전화가 와서 제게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전 그런 말 듣기 싫다며 당장 헤어지라고 했습니다. 안 그럼 제가 이혼하겠다고 했어요. 하지만 친정아버지 이제 본인도 가정 꾸리며 행복해지고 싶다고 저한테 오시는데 시누이에게 진심인 것 같아 더 화가 났네요. 지구상의 수많은 여자 가운데서 왜 하필이면 우리 시누이인지 친장에 저 데리러 온 남편한테도 누나 설득 못하겠다면 이혼하겠다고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시누이 그 여자는 원래 그런 종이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친정아빠가 제게 그럴 줄은 몰랐네요. 시누이와 친정아버지 관계에서 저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합니까?